박영선 장관님 모시고 귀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박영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광진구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이제 정말 대통령 선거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토론이 거듭되면서 시민들이 마음을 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가 대통령이 돼야 되는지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이 모른다? 우리 이미 한번 겪었습니다. 대통령이 모르면 어떻게 되나요? 국정농단이 일어납니다. 대통령은 연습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대통령은 당선된 그날부터 결정해야 될 일들이 수없이 몰려옵니다. 수없이 몰려올 때 대통령이 빠르게 판단하고 빠르게 결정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대한민국 호가 마구 흔들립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당이 바로 민주당입니다. 보수 정권 오십 년, 그리고 민주정권 십오 년. 민주정권은 아이엠에프 위기와 함께 시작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이 아이엠에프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김대중 대통령이 만든 나라가 바로 아이티 강국입니다. 초고속 인터넷망을 전국적으로 다 깔아서 지금 전 세계에서 인구 오천만 명 이상인 나라 가운데 초고속 인터넷망이 다 깔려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 아마도 유일할 겁니다. 그 힘으로 지난 이십 년을 대한민국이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드디어 우리 대한민국이 그렇게 갈망하던 선진국이라는 세 글자를 유엔으로부터 공식적으로 부여받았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아이티 강국에 이어서 노무현 대통령이 아이씨티 강국을 만들었습니다. 쭉쭉 뻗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칠 년에 대통령 잘못 뽑지 않았습니까? 이 대통령이 사대강이다, 자원외교다, 헛발질하는 바람에 대한민국이 다시 역주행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게 추월할 기회를 주고 말았어요. 그 당시에 중국은 한국이 그러는 것을 보고 미국의 구글을 끊어버리고 자체적으로 클라우드 산업에 투자를 해서 슈퍼컴에 투자를 해서 아이티 산업을 박차를 가했습니다. 대한민국은 그 당시에 이명박 정권에서 보안을 이유로 클라우드 산업 투자를 못하게 했습니다. 이래가지고 대한민국이 앞으로 더 발전하겠습니까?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대통령한테 건의해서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에서 클라우드 산업 투자하는 것을 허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늦었지만 그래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지털 뉴딜이라는 것을 정책을 만들었고, 이제 이재명 후보를 뽑아서 디지털 대전환, 디지털 강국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미국 가니까 미국 사람들이 물어요. 대한민국은 어떻게 해서 사재기도 없고 대한민국은 어떻게 해서 제조업 공장도 문을 닫지 않느냐? 그 힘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아이티 강국, 아이씨티 강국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여러분. 디지털 대전환은 바로 그러한 연결입니다. 요즘은 전통시장에서 온라인 판매를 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듭니다. 그것이 바로 디지털 대전환입니다. 디지털 대전환은 일자리를 만듭니다. 전통시장에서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려면은요, 상품을 물, 물건을 사진 찍어야죠. 그 상품에 대한 설명 써야죠. 이 상품을 온라인 홈페이지에 올려야죠. 또 이 온라인 홈페이지에 올린 것을 각 가정으로 배달하는 배달 라인이 있어야죠. 일자리가 벌써 네 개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상인 혼자서 하던 일을 네 명의 일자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디지털 인재 양성이 지금 시급한 겁니다, 여러분. 이재명 정부는 디지털 인재 양성 백만 명을 공약했습니다. 그것도 그냥 한 공약이 아닙니다. 정부에서 디지털 인재 양성에 필요한 약 천오백만 원의 평균 천오백만 원을 지원하고 취직시킨 다음에 취직해서 나중에 일부만 환원하는 겁니다. 그렇게 디지털 인재를 양성하게 되면 우리 아들, 딸들의 일자리 백만 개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지금 각 기업마다 소프트웨어 일자리가 없어서 일꾼이 없어서 난립니다. 이거를 이재명 정부가 백만 명의 일자리를 만들어서 우리 젊은이들에게 기회를 제공하고 대한민국을 아이티 강국으로 만들라는 이 절호의 기회를 놓쳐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디지털 대전환은요, 디지털 플랫폼이 뭔지 데이터가 뭔지 개념이 헷갈리는 그러한 대통령이 오게 되면 그 밑에서 다시 또 국정농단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디지털은 속도입니다. 빠르게 결정하고 빠르게 추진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그 실행력과 추진력이 확인된 사람 누구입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디지털은 일자리고 디지털은 속도이기 때문에 이재명이 필요합니다. 위기에 강한 대통령, 경제 대통령 이재명이 필요합니다. 우리 디지털 대전환위원회에서 소확행 공약을 하나 발표했습니다. 모든 공공도서관에 한 번만 등록하면 어디서든지 대출과 반납이 가능하다. 얼마나 편리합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디지털입니다, 여러분.
그 일을 우리가 해내야 되고 그 일을 우리가 실행해야 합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이 디지털로 속도 연결되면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는 디지털 강국이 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강국은 앞으로 대한민국의 백 년 먹거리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렇게 코로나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대통령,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를 오늘부터 내 주변에 있는 열 사람에게 열 사람에게 전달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반드시 당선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제 옆에 전혜숙 의원님이 서 계십니다. 전혜숙 의원님은 대한민국에 내노라 하는 약사 출신이고 대한민국에 내노라 하는 바이오 전문가입니다. 디지털은 바이오와 매우 밀접합니다. 이 바이오가 발, 발전하려면 바로 디지털 대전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융합 바이오를 뒷받침할 사람 우리 전혜숙 국회의원입니다. 전혜숙 국회의원이 힘차게 일할 수 있도록 이재명 후보를 꼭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